아까 아침에 월, 월영보살님이 했던 질문은 어, 지금 이름표 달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름표 다는 걸 쑥스러워하고 만들어 드려도 안 단다고, 달아야 서로 누구인 줄도 알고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또 더 깊은 교류도 하고 함께 나아가고 그러지 않겠냐고 그랬어요. 이 이름이 필요한 것일까요? 안 필요한 것일까요? 이름은 진짜가 아니잖아요. 세상의 모든 이름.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건 저 여기 컵 뚜껑 같은 거죠. 근데 컵 뚜껑이라는 말이 이건 아니잖아요. 컵 뚜껑이라는 건 이름일 뿐이고 이걸 다른 식으로 얼마든지 부를 수 있는 거고, 이거 이름 없어도 그냥 이건 이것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이게 무엇인가, 이건 컵 뚜껑 이 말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거예요. 진짜 이것이 무엇인가는 이 이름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고 이것을 쓰는 데서 드러난다고. 이게 이거잖아요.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홍길동이다. 그럼 홍길동이라는 이름하고 나, 나하고는 사실 아무 관계 없어요. 어릴 때 엄마가 그냥 아빠가 그렇게 부르기로 작정하고 계속 불러서 나를 대신하는 말이 된 거죠. 근데 내가 다른 식으로 불릴 수도 있었고, 어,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면은 그 이름만 알아가지고는 안 되고 오히려 그 이름을 버리고 정말 내가 누구인가 이렇게 스스로 물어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거는 자기가 뭐 할 때 깨닫는 거예요. 뭘 보다가 아, 보는 이놈, 볼 줄 아는 이놈 하고 깨닫거나, 팔을 움직이다가 아, 이렇게 하는 이놈 이렇게 깨닫는 거고, 그렇지 그냥 이게 뭐지? 뭐길래 이렇게 하지 하고 그걸 보려고 하거나 알려고 하면 이건 꼬투리가 하나도 없어요. 백 번, 천 번 물어도 답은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걸 깨달으면 이제 대답도 하잖아요. 선문답을 하잖아요. 너 누구냐 하면은 손을 들기도 하고 방바닥을 때리기도 하고 악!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왜 이렇게 할까요? 저 아무개입니다. 이름이 뭡니다. 어디서 태어났고 부모님은 누구시고 직업은 뭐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왜 그렇게 할까요? 이것의 존재가 그것이 움직이는 순간 확인되기 때문에 그것의 움직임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줘야 사실은 진짜 제대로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백 번, 천 번 말해봐야 그건 말일 뿐이라고. 아무리 상세하게 정확하게 설명한다고 해도 그건 설명이잖아요. 그 자체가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인가는 이것이 뭐냐, 내가 누구냐 이렇게 스스로 참고해 가다가 어느 순간에 뭘 보거나 듣거나 움직이거나 하다가 깨달아야 하고, 그게 깨달은 다음에는 이제 대답을 아무개입니다. 뭐 이러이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바로 드러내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름은 사실은 쓸데없는 거고 진실을 왜곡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진리의 길로 들어설 때는 먼저 말을 떠나라고, 언어 문자를 버리라고, 그리고 진, 진정한 선의 세계는 분리문자, 언어 도단의 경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도 말하지 않고 다 침묵 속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좋을까요? 사실은 되게 불편하죠. 그러니까 어떤 수준에서는 말이 필요한 거예요. 백 번, 천 번 어떻게 몸짓으로 하는 것보다 한마디 말로 해버리면 그냥 너무 분명하게 전달이 되는 거를 말을 떠난다고 이제 말 안 한다고 그러고 있으면 손해가 막심하죠. 그러니까 말의 한계, 그리고 말의 그 비진리성, 말이 진실을 오히려 호도하고 왜곡시키는 점, 그런 부분을 잘 간파한 다음에 또 필요한 말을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도 음, 그 사람, 그 사람하고 살아봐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걸 보고, 그 사람이 사는 걸 보고, 그래야 아, 저 사람 저런 사람이라구나 하고 확연하게 안다고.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자기소개를 받는다든지, 어디서 소문을 듣는다든지, 그 사람의 뭐 경력이나 이력을 본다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는 백 번, 천 번이라도 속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다른 사람을 아는 거는 그 사람을 자기가 자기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사는지 이거를. 그 본 그대로가 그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 사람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들은 말이 아니고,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미리 이것저것 들어가지고 선입견을 가지고 그 사람을 보면은 오히려 오해하고 그 사람을 잘못, 어, 판단하기가 쉽죠. 근데 오히려 그런 거 없이 내가 진정한 관심, 어떤 선입견이나 분별에도 사로잡히지 않는 깨끗한 눈으로 내가 직접 보고 같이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느껴지는 그 사람은 진짜 그 사람이고 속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어떤 사람에 대해서 관심 가지는 거, 그 사람을 그냥 자기도 모르게 자, 자주 보게 되는 거, 자주 생각하게 되는 거, 이런 게 사랑이에요. 그 사람에 대한, 어, 좋은 관심, 진실한 관심이 자비심이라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 사람하고 진정한 관계, 아주 아름답고, 어, 고결한 그런 관계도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어떤 때는 그 사람한테 연락하려면 그 사람 이름도 알아야 되고 전화번호도 알아야 되고 막 그러니까 난 그 사람 진짜 그 사람이 누군지만 관심이 있고 그런 거 나 모른다고 관심 없다고 그러다가 헤어졌는데 그 사람 찾을 길도 없고 막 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름도 그런 수준에서는 이제 필요하고 그렇게 서로 이제 소개도 하고, 어떤 때는 또, 음, 정말 이 사람이 내 인생의 중요한, 어, 인물이다, 고마운 인연이다, 귀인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 자기 살아온 얘기랑 자기에 대한 모든 걸 다 보여줄 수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게 다른 사람을, 어, 알아가는 것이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듯이 내가 나를 보여주는 것도, 어, 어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그렇게 도와주는 길일 수도 있어요. 어떤 때는 내가 정말 이제 잘 살아온 사람이고 정말 좋은 사람일 때도 그렇겠지만, 어떤 때는 내가 과거에 잘못한 거, 내 부끄러운 부분 이런 걸 토로한다고 해도 그 사람한테서 이렇게, 어, 진실한 어떤 공감이나 동정 혹은, 어, 교훈 이런 거를 이끌어낼 수 있으니까 그것, 그것조차 어떤 때는 그 사람을 도와주는 일이에요.
제가 이제 그 시작하려고 하는 메타버스 안에서의 첫 번째 일이 앞으로 내가 만나는 사람하고 그런 대화를 하려고 해요. 주로 이제 나는 없는 것처럼 벽, 벽인 것처럼 믿고 그 사람이 자기 지나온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만큼 하게 하는 거. 어떤 때 이제 사람한테 그런 얘기가 하기가 힘들면 나는 빠지고 그냥 녹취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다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를 돌아보고, 어, 또 어떤 때는 이제 반성도 하고, 또 과거를 회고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많이 치유되거든요. 그리고 성장해요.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을 때 그게 이제 깊은 상처로 남았거나 어, 너무 이제 이건 좋지 않은 일이었다, 부끄럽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걸 자꾸 이제 눌러두게 되잖아요. 그렇게 눌러두는 것이 심리학적으로는 이게 어, 병인이 돼요. 그 눌러두는 억압, 억압 때문에 나중에 그게 이제 자기 마음속에서 계속 은근히 아프게 어디 살에 박힌 가시같이 계속 자기를 힘들게 한다고. 그러니까 그걸 가시를 뽑아내듯이 드러내버리는 것이 좋아요. 뭐 최면치료라든지 혹은 신, 그 전생요법 이런 것이 그런 거거든요. 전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런 일을 당했구나, 그게 부끄러운 일이고 내가 어, 어, 묻어두고 싶었던 것이고 그럴지라도 그걸 끌어내면은 치료가 돼버리는 거, 이상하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제가 만날 때 이제 부끄러운 것이나 말할 수 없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빠지고 그냥 거기서 이렇게 이야기하게 하고, 그런 부분을 음, 녹취해두고 나중에 필요하면 그 사람이 원하면 또 공개할 수 있겠다고 이제 생각이 들면 그걸 또 공개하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걸로 뭔가 도움을 받거나 교훈을 얻거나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도록 그렇게 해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그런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 만나러 올 때는 <laughs> 이제 단단히 결심하고 <laughs> 모든 걸 털어놓아야 될 <laughs> 사람이다 생각하고 될 수 있으면 만나지 마세요. <laughs> 네. 질문하시려고요? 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스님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 게 있어요.
음, 근데 조금만요. 지금 아까 했던 질문에 조금 마저 대답을 하고요. 네. 그 이름이 그런 건데, 어, 어떤 때는 이름이 필요하고 그 이름을 써야 되니까 그 이름으로만 그 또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 묘사하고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드러내고 할 수 있으니까 어떤 때는 그런 이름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이름은 가급적이면 어, 정확해야 돼.
어, 우리가 부처님에게 열 가지 이름이 있다고 배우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여래 십호라고, 여래 응공 청변지 무상사 조장부 세간의 뭐 불세존 뭐 이렇게 열 가지가 있는데 그 이름만 어떤 거 하나도 과장되거나 실제가 아닌 것이 없어요. 다 진짜 그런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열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 이름을 부를 때 사실은 이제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음, 많은 경우에 실제 그 사람은 그 이름에 못 미쳐요. 근데 그냥 그렇게 좋게 불러주는 거죠. 숙자야 그러면 맑은 애여서 숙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laughs> 사실은 진짜 심란한 <laughs> 더러운 년인데 그렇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이름을 가지게 됐으면 그 이름에 어, 상응하려고 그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 가야 돼요. 많은 불명은 미래에 이루게 될 그 사람, 미래 불의 이름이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부족하지만 그걸 목표로 해서 그렇게 나아가서 그걸 이루라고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도 사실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세상을 어지럽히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그런 일이 너무 많잖아요. 얼마 전에 한국 그 정치 현실에서도 그런 게 너무 많이 드러났잖아요. 근데 그런 게 세상에서는 통하잖아요. 정의나 선이 반드시 이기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 반대로 온갖 극악무도한 속셈이나 교활한 수단으로 무슨 짓을 다 이라도 다 하고 무슨 수를 써서 막 속이고 거짓말하고 해가지고라도 권력을 얻으면 그게 승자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무서운 일이죠. 정말 극악한 그런 고통이 뒤따르는, 반드시 그 과보를 피하지 못하고 자기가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인데, 우리가 인과를 안 믿으니까, 잘 모르니까, 세세생생을 꿰뚫는 그 인과의 법을 잘 믿질 않으니까 뭐 그렇게 사는 거죠. 근데 정말 불법을 믿는 사람 같으면 어, 우리 모두가 다 열반을 얻기를 바라는 그런 불자라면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무엇보다 진실해야 하고 항상 진실하게 말하려고 해야 하고 어떤 것에 이름을 붙일 때도 될 수 있으면 진실하게 이름 붙여서 불러야죠. 개구리는 개굴개굴 하니까 개구리라고 하고, 검, 거미는 되게 검으니까 거미라고 하고, 뻐꾸기는 뻐꾹뻐꾹 하니까 뻐꾸기라고 하고, 그처럼 차라리 뚱보야 하는 게 그 뚱뚱한 저 사람을 부르는 좋은 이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사람만큼 교활하고 속이기 좋아하는 동물이 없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실제하고는 너무 다른 이름을 써서 막 그렇게 미워하고 속이고 이렇게 하는데, 어, 어떤 것을 바르게 이름 붙이려고 하는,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해서 사람을 속이는 게 아니고 바르게 알리고 바르게 어, 소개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수많은 어, 옛날부터의 가르침을 보면 되게 그런 게 정명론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가지고 진짜 이게 뭐냐 이런 식으로 그 용어를 분석해 들어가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정의, 이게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파고들어서 이제 진짜 정의가 뭔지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학문의 방법론 같은 것이죠. 고전적인 그런 가르침일수록 정명론으로 가득해요. 뭐 예를 들어 유가의 경 같은 거 보면은 어, 인이란 무엇인가, 덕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문제로 계속 이제 바른 어떤 그 해석을 내리려고 하는 한 말의 용어에 대한 그런 언급이 아주 많죠. 그래서 이제 그런 바른 이름을 붙이고 바른 말을 쓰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혼란을 피하고 진실에 접근하고, 그럴 뿐더러 바른 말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걸 찾아 들어가고 하면서 내 마음이 바르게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의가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정의를 모색하고 하다가 자기가 정의로운 사람이 되어간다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떤 그 사실 혹은 진실을 찾아가는 그런 학문이기만 한 게 아니고 우리를 도야하는 그런 배움의 그 방법이기도 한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온갖 가지로 그 말을 잘못 쓰고 있어요. 정치인들이 하는 말을 보세요. 다 사실하고 다른 것이.
정화한다고 하면 제일 더러운 놈들이 누구를 정화한다고 하는지, 국민의 뜻이라고 하면서 뭐 국힘당이라고 하면서 국민하고 아무 관계없이 엉뚱한 방향으로 자기들 이익만을 위해서, 기득권만을 위해서 막 그렇게 온갖 짓들 다 하면서 갖다 그렇게 붙이잖아요. 그리고 뭐 불이라든지 부패라든지 막 이런 건 다 상대방에 갖다 덮어씌워 자기들이 더 더럽고 부패해 있으면서 상대방을 얽어 넣, 넣, 감옥에 쳐넣고 꼼짝 못하게 하고 막 그럴 때 막 그런 이름을 갖다 붙이잖아요. 이게 다 거짓된 이름을 씌워가지고 상대방을 호도하고 모함하고 공격하고 하는 것이잖아요. 진리에서 멀어진 시대라 말세라 그런 현상이 더 심해져 가긴 하는데, 그래도 불자들은 말을 바르게 쓰려고 하고 이름을 바르게 붙이려고 하고, 그리고 이름이 내 현실에 존재하고 멀다고 해도 나를 이제 닦아서 분발해서 거기 접근하려고 하고 이런 태도로 살아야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이름의 의미를 한번 더 새겨보면서 우리가 자기 법명이나 자기 이름을 이렇게 목에 걸고 있을 때 그렇게 하자고요. 이거 이름 뭐 가짜고 쓸, 사실은 없으면 더 좋은 것일지 모르지만 그래도 필요하니까 이걸 잘 쓰게 그렇게 해보자고요. 월영보살님이 그렇게 하자고 하니까 한번 따라줘 보죠. 뭐 어떻게 되는지.